농민이 되는 방법 알아봅니다. 농민 혜택 열네 가지 알아봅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 이박사입니다. 오늘은 농업인이 되는 비법과 농업인에게 주어지는 혜택 열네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농사 짓는 사람을 농민이라고 하죠. 국가에서는 농업경영체 또는 농업인이라고 불리는 농업인이 되면 대출 등 다양한 혜택과 농자재 보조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농민이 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현재 농사를 짓고 있거나 귀농할 예비 농민도 대상입니다. 방법과 종류가 다양하여 필요한 부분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절차는 크게 두 가지로, 첫째, 농지 대장을 만들고, 둘째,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면 농민이 됩니다. 먼저 농지 대장 만들기입니다. 농지 대장은 토지를 농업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목이 전, 답이 아니어도 농사만 지으면 됩니다. 지목과는 무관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전에는 농지 원부란 용어를 썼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농지 대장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관할 시, 구, 읍, 면, 동사무소에 신청할 수 있고, 농지 소유를 증명할 수 있는 토지대장이나 임대차 계약서를 준비하면 됩니다. 농지 소유 불문하고 경작인이면 대상이 됩니다. 임대도 가능하다는 뜻이죠. 이때 경작 사실 확인이 되어야 합니다. 농산물을 심어놓고 이장님 도장이 필요합니다. 동네 이장님에게 잘 설명하여 도장을 받아야 합니다. 특히 외지 사람인 경우 다소 거부 반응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어려우신 분은 연락 바랍니다. 임대하신 분은 임대차 계약서, 임대인의 주소와 확인 도장이 필요하고 토지대장 경작 사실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농업경영체 등록입니다. 기준이 천 제곱미터 이상, 약 삼백이 평 이상이죠. 또는 삼백삼십 제곱미터 백 평 이상 비닐하우스 등 버섯 재배 등입니다. 다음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백 평 이상 채소, 과일, 화훼작물 재배하면 됩니다. 건축물 대장상 오십 제곱미터 약 열다섯 평 이상 콩나물 등 재배하면 됩니다. 가축 사육도 가능합니다. 가축 사용은 자세한 설명은 제외하겠습니다. 농지가 없는 경우에는 임대도 가능하다는 것 말씀드렸죠. 그리고 직원으로 등록해도 가능합니다. 일 년 중 구십 일 이상 고용하고 고용계약서 삼 개월 이상 급여 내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농업경영체 기준이 되면 농지대장 동사무소에 등록 제출했죠. 영농사실 확인서 및 영농자재 구매 영수증 등을 준비해서 이렇게 준비가 되면 온라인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농지 소재지가 아닌 주민등록상 주소지에 신청합니다. 온라인보다는 가급적 주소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 신청하면 됩니다.
이렇게 접수된 신청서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실사를 거친 다음 삼십 일 정도 안에 발급이 됩니다. 농업인이 되면 주어지는 혜택 열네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국민연금, 건강보험 최고 오십 퍼센트 지원. 이. 매년 십이월 공익 농업직불금 수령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향 조정된다고 합니다. 셋째, 매년 농민수당 지원. 지자체마다 다릅니다만 삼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 지역화폐로 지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 면세유 지원. 다섯 번째, 팔 년 이상 자경시 양도세 면제입니다. 여섯 번째, 농지 취득 시 취등록세 오십 퍼센트 감면입니다. 이때 농업의 수입이 삼천칠백만 원 이상인 경우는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일곱 번째, 농업 전용 부담금 면제입니다. 주택은 건폐율 육십 퍼센트, 축사 창고 등에만 해당됩니다. 여덟 번째, 여성 농업인만 상생카드를 지급합니다. 단, 농업의 수입이 삼천칠백만 원 이상인 경우는 제외됩니다. 아홉 번째, 조합원 가입입니다. 단위 농협이죠. 대출 시 유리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열 번째, 농업 지원 사업으로 농기계 구입, 창고 건축 등 다양한 지원 혜택이 있습니다. 열한 번째, 농지연금 가입이 됩니다. 오 년 이상 농사인이고 육십 세 이상 되면 재산세가 면제가 되고 최대 매월 삼백만 원까지 수령 가능합니다. 열두 번째, 농업용 전기 지원 혜택이 있습니다. 열세 번째, 농기계 임대 및 교육 지원이 있습니다. 열네 번째, 자녀 대학 장학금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혜택이 상당히 많습니다. 잘 챙겨볼 만합니다. 특히 투자 가치로서 눈여겨볼 부분은 농지연금 가입 오 년 이상 농사 짓고 육십 세 이상이면 조건이 됩니다. 최대 매월 삼백만 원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매 시 감정가 구십 퍼센트 기준이므로 경매 등 삼억에 낙찰받아 매월 이백만 원 이상 농지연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농업인이 되어서 각종 혜택도 받고 농막도 준비해서 세컨하우스 같이 활용하면 여유로운 전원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것은 부동산 이박사에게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이박사였습니다.